중국이 최근 반도체 분야에서 엄청난 약진을 보였습니다. 칠 나노 공정에 성공했다는 소식까지 들려 우리 기업에 큰 위기감을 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실상은 처참한 수준이라는 중국 금융 매체 보도가 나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대 반도체의 위상이 엄청나게 상승한 지금, 반도체는 과거 석유의 지위에까지 올랐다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하지만 반도체 제조는 최첨단 기술이 동원되는 기술집약적 산업인데요. 이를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진 국가는 몇 없어 반도체 패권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국제지정학 전문 언론 티지피는 반도체로 인해 세계의 중심이 아시아로 움직일지도 모른다는 과격한 가설까지 내놨는데요. 그만큼 현대사회에서 반도체가 가지는 위상은 엄청난 것이죠. 중국은 전 세계에서 생산되는 모든 반도체 칩의 약 사십 퍼센트 정도를 소비하는데요. 그에 비해 자급률은 매우 낮습니다. 이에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반도체 자급률 칠십 퍼센트를 달성한다는 목표를 세웠는데요. 이것이 자기네들 표현으로 반도체 굴기입니다. 실제로 이때부터 중국의 반도체 산업은 엄청난 속도로 성장했는데요. 블룸버그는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 가장 빠른 성장세를 보인 기업 스무 개를 제시했는데 그중 열아홉 곳이 중국 기업이었습니다. 이처럼 무시무시한 성장을 보인 중국 반도체지만 기술력은 여전히 우리 반도체에 비해 뒤처지는데요. 한국이 가장 발전된 칠 나노 공정, 오 나노 공정 반도체를 만드는 반면 중국은 그보다 뒤처진 십사에서 이십팔 나노 공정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 반도체가 한국의 경쟁 상대가 되지는 못하는 것이죠. 그래도 긴장을 늦출 수는 없습니다. 중국은 초전도 물질에 관련한 전문성을 보유하고 있어 비교 우위를 지닌 한편 반도체 산업의 성장 속도가 어마어마했기 때문인데요. 심지어 블룸버그는 중국 기업인 에스엠아이씨가 칠 나노 공정에 성공한 것으로 보인다는 보도를 냈습니다. 문제는 이런 중국의 어마어마한 성장세가 결국 한계에 봉착한 것을 넘어 망해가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중국의 한 금융 매체의 조사 결과로 드러나 버린 것인데요. 이 금융 매체는 차이신이라는 매체로 수사 저널리즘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이들은 중국의 반도체 굴기 현실을 조사하고 충격에 휩싸였는데요. 결국 그들은 칼럼을 내고 중국 반도체 산업의 막장 행태를 꼬집었습니다. 그 막장 행태의 배경에는 무엇보다 중국 내부의 도를 지나친 부패가 있었다고 합니다. 첫째로 공업정보화부 부장 샤오야칭을 비롯한 반도체 굴기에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인사들이 굴비처럼 줄줄이 중앙기율검사위원회 조사에 끌려가 있었던 것인데요. 중앙기율검사위원회는 중국 공산당 내 관리들의 부정부패와 위법 행위를 조사 감찰하는 기관입니다. 이들이 정확히 어떤 죄목으로 조사받고 있는지는 알려지지 않아 어떤 부패가 있었는지는 확실하지 않은데요. 전문가들은 조사를 받고 있는 명단에 주목하고는 알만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칭화유니그룹의 자오웨이궈 전 회장과 디램 사업부 갸오스징 회장, 중국 반도체 대기금의 딩원우 총경리와 화신투자의 루진 전 총재, 양정판 투자관리팀 부총경리 등이 조사 대상자들인데요. 이들 조사 대상자들은 하나같이 중공 반도체 투자펀드 중국 반도체 대기금에 직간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대기금 마련의 배경에는 반도체 산업의 특성과 연관 있는데요. 한국의 효자 수출 산업 반도체는 첨단 제조 산업 중에서도 가장 기술 집약적인 산업입니다. 반도체 산업의 이런 측면은 후발주자에게 대단히 불리하게 작용하는데요. 전문가들에 따르면 중국의 반도체 기술은 한국에 비해 삼, 사 세대 이상 뒤처져 있다고 봅니다. 이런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필요한 건 결국 돈인데요. 중국은 무려 육십육조 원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기금을 조성하여 기술 격차를 해소하려고 했습니다. 이 기금이 바로 문제가 된 중국 반도체 대기금인데요. 반도체 기술에 투자하려고 마련한 돈이니 반도체 기술에 투자했으면 되는 일인데 중국 사회의 고질병인 공직 부패가 문제가 돼버린 것이죠. 중국통들은 관료 부패가 이미 제도화된 수준에 이르렀다고 지적하는데요. 이들은 반도체 대기금으로 조성된 돈을 반도체 기술 육성에 쓰지 않고 먹튀하기에 이릅니다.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약 일만 오천칠백 개의 반도체 업체가 개업해 전년 대비 세 배에 달하는 엄청난 숫자의 반도체 업체들이 진출했는데요. 그러나 이들의 개업은 중국의 반도체 생산량 증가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당국이 투자한 기업들이 연쇄 파산하기에 이른 것인데요. 기금으로 조성된 눈먼 돈만 먹고 튀어버린 것이죠. 그야말로 중국은 기업마저 짝퉁인 형국인데요. 짝퉁 기업들의 대표주자로 중국 기술 매체 지웨이왕은 화이양더화이를 꼽는데요. 이들은 투자금으로 무려 사십이억 위안을 받았는데 이 중 천삼백억 원을 회사 최고 경영진 연봉으로 쓰고 나머지 투자금 대부분도 홍보와 접대비 등으로 탕진했다고 합니다. 에이치아이디엠은 십이 인치 웨이퍼를 연간 이십사만 장 생산하는 공장을 세웠다고 하며 반도체 집적회로의 핵심 재료인 웨이퍼 양산에 착수하겠다고 호언장담했지만 지금까지 단 한 장의 웨이퍼도 생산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지웨이왕에 따르면 청두거신, 난징더커마 등 반도체 대기금 투자를 받은 반도체 관련 기업들 대부분이 이와 비슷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즉 반도체 대기금으로 육십육조 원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거금을 조성했지만 실제 투자로 이어지지 않고 얌체 기업들과 관료들이 먹튀만 하기에 이른 것이죠. 반도체 굴기로 낙마한 샤오야칭은 리커창 총리의 오른팔이라고 불릴 정도로 중국 내부에서 거대한 영향력을 가진 인물입니다. 중국의 반도체 육성 전략이 좌초될 위기에 놓인 것이죠. 하지만 파운드리 분야에서 당국이 전폭적으로 밀어주는 에스엠아이씨의 약진은 정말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단 이들은 이천십구 년 십사 나노 공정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십사 나노 공정 기술이면 휴대전화의 핵심 부품인 중앙처리장치 에이피 정도를 빼고는 모든 칩 개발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상용화된 대부분의 민간 수요용 제품을 만들 수 있다고 하여 세계적인 수요가 어마어마하게 큰 분야입니다. 중국 이 위의 파운드리 기업인 화흥 반도체는 사십 나노 공정 이상만 사용한다는 점을 염두에 두면 에스엠아이씨의 약진은 정말 엄청난 것인데요. 더욱이 이들은 최근 칠 나노 공정에 진입했다는 얘기까지 있습니다. 조금 의심스럽긴 하지만요. 하지만 그래도 큰 걱정할 필요는 없어 보이는데요. 벌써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삼 나노 공정 반도체 양산에 성공해 버렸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반도체 기업들이 삼 나노에 이르지 못한 건 물리적 한계에 도달했기 때문인데요. 삼성전자 발표에 따르면 차세대 트랜지스터 기술을 독자 개발해서 이런 한계를 극복했다고 합니다. 지에이에이라고 불리는 이 기술 덕분에 전력은 사십오 퍼센트 절감되고 성능은 이십삼 퍼센트 향상되면서 반도체 면적은 십육 퍼센트 줄였다고 합니다. 즉, 중국이 설사 정말로 칠 나노 공정에 성공했다고 하더라도 기술력에서 삼성이 여전히 초격차를 유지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삼성전자는 반도체 분야에서 앞으로 공격적인 투자를 할 것으로 선언했는데요. 이천이십팔 년까지 총 이십조 원을 투자해 십만 구천 제곱미터 규모의 기흥 반도체 알앤디 단지를 짓겠다고 십구 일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중순부터는 단지 내 반도체 알앤디 전용 라인을 먼저 가동한다는 게 목표라는데요. 우리 반도체 산업은 메모리 분야에서 압도적 일 위를 달성하고 있지만 아쉽게도 기타 반도체 분야인 팹리스와 파운드리 등에서 해외 기업에 뒤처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미국이 중국과 반도체 분야를 포함해 출혈 경쟁을 이어가고 우리 기업이 약세 분야에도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제 팹리스와 파운드리 분야에서도 해외를 따라잡을 수 있게 된 것이죠. 직접적으로 말은 안 하지만 우리 모두 중국의 반도체 산업이 어떻게 그렇게 빠르게 성장했는지 알고 있죠. 다른 나라의 기술진을 빼가고 산업 스파이질을 하면서 남의 기술을 빼돌린 덕이라고 공연히 언급하진 않지만 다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이런 부정행위는 결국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온 셈이죠. 국가가 나서서 탈법 행위를 장려하는데 누가 법을 지키려고 들까요? 중국 기업들과 관료들의 탈선에는 중국의 성공 공식이 잘못되어 있다는 것에 한 원인이 있습니다. 그동안 탈법적인 방법으로 성공했으니 탈법적인 방법으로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미국이 전방위적으로 중국 기업 압박을 하게 되는 빌미도 제공한 셈이라 정말 자업자득이란 말이 딱 맞는 중국 반도체의 몰락이네요. 하지만 그 덕에 우리 기업들이 성장할 수 있는 활로가 열리게 된 셈이기도 합니다. 중국 시장이 거대한 만큼 중국이 자급자족에 성공하게 되면 우리 경제로서는 타격받는 게 불가피해 보였거든요. 남의 것을 베끼면 일 등을 따라갈 순 있지만 결코 일 등이 될 순 없나 봅니다. 오늘은 중국의 반도체 굴기와 그 몰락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슈 펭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